종교 있으신가요? 그냥 궁금한 거니까 오해 no no예요. 종교요? 딱히 종교는 아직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얼마 전에 종교를 어디로 가면 좋을까? 내도 이제 종교 활동을 하고 싶어가지고 절 다녀보고 했는데 지금 이제 성당 한번 다녀보려고요. 성당이랑 절이랑 다니면서 좀 마음 가는데 이제 하지 않을까. 둘 다 좋지. 아, 근데 둘 다 다니는 건 좀 그렇고 둘 중 마음 가는 대로. 성당은 좀 많이 보수적이라 비추라고요? 아, 근데 교회보다는 낫다고 하더라고. 근데 나는 교회는 정이 안 가가지고, 물론 모든 교회가 그렇다는 건 아닌데, 이번에 교황이 좀 성소수자에 대한 좀 인식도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도 있고, 좀 약간 나는 성당 가면은 약간 성당만의 약간 판타지가 있다고 해야 되나? 천 같은 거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여자들 이렇게 하잖아요. 아, 그거 이렇게 하고 나 기도 드리고 싶고 그런 게 있어. 아마 동성애자거나 트랜스젠더거나 하면 신부님에 따라서 세례 자체를 거부하기도 한다고요? 독고다님도 성당 다니세요? 아니 근데 그런 거를 차별을 하나? 교회면은 몰라도 성당은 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 왜냐면 교회는 개인이고 성당은 다 등록을 한단 말이야. 성당은 어딜 다녀도 다 똑같단 말이야. 아니지 않나? 트랜스젠더로서 Mimi 성당 다니면 미사포 선물해줄게. 그것도 5만원 정도 해. 왜 이렇게 비싸? 생각보다 되게 비싸구나. 저는 무신론으로 갈아타고 묵주 묵혀놓았는데 그거 드릴게요. 4만원짜리. 무신론이 뭐예요? 제가 아직 그거에 대해 잘 몰라가지고. 그러니까 나는 정말 제대로 종교 생활한 게 어렸을 때 부모님 때문에 다닌 거 말고는 성인 되고 나서 나이 들고 나서는 없어가지고 성당의 정통이라던가 약간 절의 전통이라던가 그런 걸 아예 몰라. 아, 그래서 내가 종교생활 처음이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그냥 몇 시 몇 시 하니까 미사 드리러 오시면 돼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디로 가면 되냐고 그랬더니 뭐 몇 층으로 가래. 그래서 안내해주면 안 되겠냐고 그랬더니 뭐 갔는데 뭐 미사 할 때마다 떡이랑 뭐 포도주인가 뭔가 뭐 하지 말래. 뭐 그것만 하지 말고 그냥 미사만 드리고 나오면 된다고. 여러분들도 그렇게 설명해 주나요? 아, 너무 건성건성 설명해 주셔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. 큰 성당 가셨어요? 보통은 새로운 사람 있으면 소개 시간도 갖고 그러는데 되게 큰 성당이었어요. 주안에서 엄청 인천에서 나름 우리 동네에서 진짜 규모 있는 성당이었는데. 구월동은 좋아요? 근데 구월동은 솔직히 너무 멀어가지고. 작은 성당 가면은 보통 가족같이 잘 챙겨주는 분위기예요. 작은 성당 한번 가보세요. 아직 세례명은 안 받았어요. 그러니까 세례를 받으실 거냐고 물어봤는데 그 뭐 등록하는 게 있더라고. 성당은 한번 이렇게 등록을 하면 모든 성당에 이렇게 알 수가 있대. 일단은 더 다녀보고 생각해보겠다고 그랬거든. 바로 덥석 하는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 마음 맞으면 하겠다고. 이사 가거나 그냥 다른 동네에 있을 때 그 동네 성당 가도 똑같아요. 맞아, 맞아. 내가 종교 얘기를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도 참고하실 게, 나도 원래 종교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어. 근데 내가 왜 종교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게 됐냐면, 사람이 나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, 물론 지금도 멘탈이 온전히 충전이 된 건 아니지만, 멘탈이 좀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, 예전에 한참 막 방송 오래 쉬었을 때 멘탈이 무너져가지고 뭐 이랬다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. 사람이 그 지경까지 오니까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. 근데 기사를 봤는데 종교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행복지수가 높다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종교 활동하면서 좀 이런저런 사람도 좀 만나고 좀 교류도 좀 하고 그러면 좀 뭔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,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. 원래는 내가 점을 되게 많이 보러 갔어. 예전에는 막 힘들고 그러면. 근데 점 보는 건 솔직히 돈도 돈인데 잠깐이더라고.